길잡이 수학학원입니다. 오늘은 고등수학상 쎈 C단계 천십육 번부터 몇 번까지냐? 천이십 번까지 같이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 차 함수, 아, 이 차 부등식 들어갑니다. 자, 문제를 한번 가볼게요. 이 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두 그래프와 직선 y는 지엑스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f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g 감마보다 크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먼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 무엇이냐? 얘가 누구냐? 이 얘기예요. 두 개 더해서 나누기를 했네요. 얘는 뭘까요? 알파와 베타의 중점이 돼요. 됐나요? 자, 그럼 알파와 베타의 중점인데, 자, 알파, 베타가 누구냐, 이거. 여기 보면 나오죠. 뭐예요? y는 에프엑스의 x절편입니다. 그러면 얘의 중점을 구해야 되는데, 일단 우리 이차 함수는 어때요? 축의 방정식 꼭지점을 지나는 요 x축의 수직인 요선, 요게 바로 축의 방정식 축이 되고요. 이 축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죠. 그 말은 여기에서, 여기에서부터 알파까지의 거리랑 여기에서 베타까지의 거리, 이 두 개가 같다는 얘기예요. 그, 그러면 알파와 베타의 중점은 바로 누굽니까? 여긴 거야. 여기가 바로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돼요. 그러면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에프엑스에 집어넣었다. 바로 이겁니다. 요 점의 y좌표예요. 이 점의 y좌표가 바로 에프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고요. 그러면 g 감마는 뭐예요? 지엑스, y는 지엑스 그래프에서 감마를 집어넣었을 때 값, 요거예요. 이거의 y값이 g 감마고요. 요거의 y값이 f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예요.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쪽이 더 크다. 맞네요. 기역은 참이 됩니다. 그 다음 니은 가보겠습니다. 자, 방정식 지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이다. 얘 서로, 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다 라고 나왔어요. 자, 요거는요, 우리 알고 있잖아요. 곱하기잖아요. 지엑스랑 어떤 거랑 곱했는데 영이 되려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영이거나 또는 여기가 영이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지엑스가 영이거나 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이다. 이렇게 되죠. 맞아요? 자, 그러면 지엑스가 영이다. 지엑스 요 그래프에서 영인 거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죠. 뭐예요? x는 알파입니다. 자, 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이랍니다. 이게 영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항하면 에프엑스는 지엑스다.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같다. 뭡니까? 교점의 좌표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얘가 G, 에프엑스고요. 여기가 지엑스예요. 교점 어디 있어요? 요 점하고 요 점이 교점이죠. 그래서 x는 알파, 콤마, 알파 또는 감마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게 해인데 어 지금 알파, 알파가 겹치네요. 따라서 얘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은 x는 알파 또는 감마입니다. 똑같은 거 두 개 따로따로 처, 똑같은 거 두 개는 따로따로 계산하지 않는다. 그죠? 그래서 몇 개? 두 개입니다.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두 개. 얘는 거짓.
자, 그 다음 디귿 가보자. 부등식 에프엑스의 제곱이 gx 곱하기 에프엑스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저렇게 나온답니다. 자, 그럼 이 해를 구해봐야 되겠죠? 이거 어떻게 할까요? 먼저 이항한다. 그럼 에프엑스의 제곱 아이고야. 마이너스 gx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식은 어떻게 돼? 에프엑스, 에프엑스로 묶을 수 있겠네요. 자, 이 에프엑스로 묶으면 남는 건 뭐예요? 에프엑스 남고요. 여기는 에프엑스로 묶으면 남는 거 빼기 gx. 자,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두 개의 곱이거든요. 두 개의 곱이 영보다 크려면 어떻게 돼요? 뿔뿔이거나 마마거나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럼 뿔뿔인 거 마마인 거 이렇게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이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자, 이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었죠. 여기가 알파, 여기가 감마, 여기가 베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요 해 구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먼저 자, 여기가 영이 되는, 는 영이 되는 애를 먼저 구하는 거예요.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이 되는 애를 먼저 구할 거예요. 자, 왜냐면 영보다 크다 작다 기준이 되는 게 누구예요? 영이거든요. 영이 될 때를 기준으로 범위를, 범위가 바뀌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는 걸 구해야 돼요. 그럼 에프엑스가 영인 거 어디 있어요? 알파하고 베타 이때 영이죠. 그 다음에 어, 이 그래프가 사, 잠깐만요. 조금 이게 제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퍼져야 되는데 어, 이렇게 음, 됐다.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G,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이 된다. 아까 요거죠. 요거 뭐야? 알파랑 감마 있어요. 알파랑 감마 여기죠. 그러면 요렇게 나눌 거예요. 됐어요? 자, 첫 번째 이 부분 볼게요. 이 부분은 에프엑스가 어디 있어요? 요거죠. 에프엑스. 뭐예요? x축을 기준으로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고요. 그 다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얘를 빼야 되는데 어때요? 더 작은 수, 작은 곳에서 큰 걸 빼죠. 누가 더 커요? 지금 지엑스가 더 크잖아. 근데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라니까 얘도 마이너스가 되겠죠. 어, 마마네요? 그러면 플러스 된다. 그 다음 이 부분 볼게요. 이 부분에 에프엑스가 어디 있어요? 이게 에프엑스. 요까지. 요거 x축 위에 있으니까 뿔이에요. 그 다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해야 되는데 에프엑스가 더 위에 있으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으니까 얘도 뿔. 뿔뿔 곱하면 어, 양수 되네요. 자, 그 다음 감마하고 베타 사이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 에프엑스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얘 뿔이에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야 되는데 어, 지엑스가 더 높죠? 그러면 작은 거에서 큰 걸 뺐으니까 얘 마 돼요. 뿔마 곱하면 마이너스니까 이 부분은 안 된다. 됐습니까? 그 다음 이 부분 볼게요. 베타보다 큰 부분. 여기에서 지엑스는, 아, 에프엑스는 여기 있어요. 마이너스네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해야 되는데 지엑스가 더 커. 작은 거에서 이 큰 걸 빼니까 얘도 마이너스 되겠죠. 마마 곱하면 뿔이죠. 이 부분도 된다.
그래서 해는 지금 요 부분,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인데, 자, 이 부분 보세요. 이 부분 뭐야? 요 감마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 베타보다는 크거나 같다. 어, 참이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 몇 번? 삼 번이 답이 되는 거다. 이해됐나요? 자, 그럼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십칠 번으로 갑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 아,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인데, 자, 오른쪽 그림과 같답니다. 자, 그랬을 때 지엑스라는 애가 새로 나왔어요. 이 지엑스라는 아이는 에프엑스와 에프엑스의 절대값을 더하고 나누기 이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 지엑스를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우리 절대값이 있으면 어떻게 하랬죠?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애를 기준으로 나눠라 했던 거 기억나요? 자, 그럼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영이 되는 게 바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죠. 그럼 나누면 어떻게 돼요? 자, 마이너스 삼, 일 나누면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세 부분으로 나뉘어요. 그죠? 그래서 원래 우리 부등식 요 절대값이 있을 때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범위를 구했, 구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요. 자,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거, 일보다 큰 거, 둘 다 어때요? 에프엑스가 양수가 되죠. 근데 요 사이에 있는 애들은 에프엑스가 x축을 기준으로 밑에 있으니까 음수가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나누느냐? 지엑스는 먼저 x가 마이너스 삼하고 일 사이다. 그럼 아까 요 부분, 요 부분 어떻게 된댔어요? 에프엑스가 음수니까 절대값 벗길 때 부호를 바꿔서 나와야 돼요. 에프엑스 빼기 에프엑스 나누기 이 이렇게 되죠. 이건 뭐예요? 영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하고 일 사이에서는 이 지엑스는 영이라는 값을 무조건 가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어때요? 에프엑스가 크죠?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경우랑 에프엑스가, x가 일보다 큰 경우. 같다는요. 요 붙여주든 요 붙여주든 크게 상관은 없어요. 여기다 한번 붙여줘 볼까요, 그러면? 자, 이 부분은 에프엑스가 양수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절대값 벗기면 그대로 벗겨져요. 에프엑스 나누기 이다. 이건 뭐예요? 그냥 에프엑스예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시 정리해보면 지엑스는 영 아니면 에프엑스인데 이 영은 언제냐? x가 마이너스 삼하고 일 사이일 때고요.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에프엑스 그대로다. 자, 그럼 그래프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삼하고 일 사이에서는 지엑스가 영이랍니다. 그럼 얘는 그래프가 여기 요렇게 요렇게 되죠. 그 다음에는요, 뭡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원래 그래프 요거 그대로 따라가면 돼요. 그럼 요렇게 그래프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엑스의 그래프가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응. 자, 그럼 첫 번째 기역.
Y는 지엑스의 그래프는 직선 x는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 대칭이다. 자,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 일이에요. 그럼 원래라면 얘가 이렇게 이차 함수 이런 그래프였잖아. 이차 함수 이런 그래프에서 지금 이 부분이 없어지고 이렇게 직선이 돼버렸어. 그러면 얘는 원래 축을 찾아주시면 돼요. 원래 축. 원래 축의 방정식에서 대칭, 여기가 대칭이 되니까 얘도 그렇게 대칭이 되겠죠. 자, 그럼 봅시다. 우리 얘는 어떻게 이 거리랑 이 거리가 어때요? 같아야 돼요. 대칭 되려면. 마이너스 삼하고 일, 거리가 사니까 이, 이가 돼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참이 됩니다. 그 다음 방정식 지엑스는 삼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자, 지엑스는 삼이다. 지엑스의 그래프가 얘건데요. 얘가 y값이 삼인 거 한 이쯤 되겠죠. y가 삼. 점 몇 개에서 만나요? 두 개에서 만나고 있네요. 두 실근을 갖는다. 참 되겠고요. 자, 부등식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래요. 자, 지엑스의 그래프가 어디 있어요? 지금 요거란 말이에요. 파란색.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을 찾아야 되는데 영보다 작은 거 있어요? 없어요? 영보다 작은 애는 없어요. 근데 같은 애가 있죠. 여기만 가능해요. 따라서 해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어우, 요것도 되네요. 기니기 다 되지. 그러면 답은 오 번이 답이 되겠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천십팔 번입니다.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이차 함수 y는 지엑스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k, 오, 케이다. 자, 부등식 에프엑스가 지 영 더하기 이보다 작을 따의 해가 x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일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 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얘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이 교점의 좌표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는 x, 요 에프엑스에도 얘를 집어넣어도 성립하고 지엑스에도 얘를 집어넣어도 성립한다는 얘기죠. 그 말은 뭐냐? 에프 마이너스 일 하면 k가 나오고요. 또 에프 오를 해도 k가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맞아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얘기해 줄 수 있느냐면 에프엑스는 k다 라는 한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하고 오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죠. 그럼 요거는요, 다시 이항을 하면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k는 영, 이거의 해가 얘가 된다 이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의 이 차 방정식이죠. 왜냐면 얘가 이 차 함수였으니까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하고 오가 나오려면 얘를 인수분해 했을 때 어떤 형태가 돼야 되느냐 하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 이런 형태가 돼야 되고요. x제곱의 계수에 따라서 여기다 곱해줘야 되는데 지금 에프엑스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곱해줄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럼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느냐? 요거 넘기면 플러스 k가 돼버리죠. 얘가 넘어가서, 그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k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지엑스도요. 지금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이 교점이었으니까 지 마이너스 일도 k고 또 지 오도 k야.
아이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처럼 나타낼 수 있겠죠. 지엑스는 k의 k다. 이거의 해가 바로 마이너스 일하고 오다. 그럼 똑같이 지엑스는 어떻게 잡을 수 있니? 지엑스 마이너스 k는 인수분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고, 자, 이건 x제곱 앞에 계수에 따라서 바뀌는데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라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지엑스는 어떻게 돼요? 지엑스는 얘를 풀어 헤쳐야 되겠죠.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 맞나요? 어, 요거 분배하고 나서 요 마이너스 분배한 거야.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얘가 넘어온다. 얘가 넘어간다. 그럼 얘는 얼마? 플러스 k 이렇게 되네. 이게 지엑스인 거예요. 그랬을 때 문제는 뭐래요? 에프엑스가 지엑스, 지영 더하기 이보다 작다래요. 그럼 지영을 구해야 되겠다. 지영 어떻게 돼요? 영 집어넣으면 영, 영 뭐야? 오 플러스 k죠. 맞아요? 그럼 에프엑스가 아까 뭐였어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k가 지영 오 플러스 k에다가 더하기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어, 얘는 없어지네요. Thank you하게. 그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칠보다 작고요. 얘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답니다. 육, 이십이에 육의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x는 마이너스 이하고 육 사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알파, 이게 바로 베타가 되겠네요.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랬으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 사가 답이 됩니다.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자, 잘 따라오고 계시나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어. 자, 그러면 천십구 번 가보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각각 이분의 일, 이인 두 이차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두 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의 그래프는 직선 x는 p를 축으로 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어떤 식을 만들어낼 수 있냐? 가에서 일단 에프엑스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하고요. 축의 방정식은 이게 바로 뭐야? 꼭지점에 x좌표죠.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어, 모르니까 a 이렇게 잡을게요. 그럼 마찬가지로 지엑스는 어떻게 돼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였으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 부등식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요게 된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 이 식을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 얘 이항하면 어떻게 돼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얘의 해가 마이너스 일하고 오가 되는 거야. 오 사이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 한번 해봅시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우리가 한번 구해볼게요. 이 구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거 빼면 되죠. 그럼 여기서 이거 빼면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a에서 빼기 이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니까 요거 두 개 계산 가능하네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요.
얘가 정리한 게 어떻게 돼야 돼? 이 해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아니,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요? 어, 크거나 같다 해가. 자, 그럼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x 마이, 아니 마이너스를 곱했는데 왜 그대로 있지? 어, 이렇게 되죠? 플러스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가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이걸 인수분해한 게 어떻게 나와야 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와야지 요게 마이너스 일하고 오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계수가 이분의 삼이네요. 이분의 삼. 누가? 얘가. 그래야지만 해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어, 그러면 요거 풀면 누가 나올까요? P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P 나올 것 같은데 P 한번 구해볼까요? 어떻게 구하지? 요거 분배하면 이분의 삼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얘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면 이분의 삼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네요. 그럼 얘는 이분의 삼 하고 어떻게 되죠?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그 다음 얘 나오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칠 이렇게 돼요. 그럼 p가 누구예요? p는 이입니다. 여기까지 구했어요. 근데 P, 에프이 빼기 G, 지이를 구하래요. 자, 그럼 얘가 누구냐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요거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요렇게까지 정리해서 이거예요. 이거. 맞죠? 여기에다가 이를 집어넣은 값이에요. 자, 이를 집어넣은 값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느냐? 이를 집어넣은 값. 자, 요거에다 이를 집어넣어 볼까요? 근데 p가 아까 이라며. 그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이 빼기 지이는 자, 여기가 이고 이를 집어넣고 p도 아까 이랬으니까 여기가 영이 돼버려요. 뭐가 돼요? a 마이너스 b예요. 자, 그럼 a 마이너스 b는 또 어떻게 구하느냐? 아까 요 식에서요. 여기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이거랑 같다 했고 정리하니까 요 꼴이 됐죠. 이게 바로 여기 요 부분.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칠이 바로 누구예요? 얘예요. 얘. 음, 화살표가 너무 적게 갔네. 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a 마이너스 b니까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분의 이십칠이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면 p 곱하기 에프이 빼기 지이는 어떻게 되느냐? 이 곱하기, 자, 이게 뭐라고요? a 빼기 b인데 걔가 이분의 이십칠이다. 곱하니까 답은 얼마? 이십칠이 답이 되는 거네요. 이해되셨나요? 어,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번 부등식이 나와 있는데 절대값이 두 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 해와 이차 부등식의 해가 같을 때 에이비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우리 절대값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x값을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 영이 되는 x를 구해보면 x가 얼마? 일 또는 삼이고요. 여기에서 영이 되려면 사죠. 그러면 그래프 보자. 일, 삼, 사에서 영이 되니까 이렇게 몇 부분? 아이고야, 네 부분으로 나눠야 돼요. 첫 번째, x가 일보다 작다 갑니다. 자, 일보다 작은 애들 여기다 여기 집어넣어 보면, 자, 영 같은 거 집어넣어 보면 돼요. 그냥 영 집어넣으면 삼 나오죠. 양수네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그대로 나오고요. 영 같은 거 집어넣으면 얘 음수예요. 그럼 어떻게 나와요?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나와야 되는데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네요. 플러스 x 마이너스 사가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거 이항하면 이분의 일 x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x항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인데 없네, 없어지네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양변에 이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 x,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육보다 크거나 같다 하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했어요. 항상 요거랑 공통범위. 맞아요? 자, 그럼 해볼게요. 영보다 작거나 같고 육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 일보다 작다. 공통범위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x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나 나옵니다. 됐죠? 다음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일하고 삼 사이인 거예요. 자, 이런 거 집어넣어 보면 얘는요, 이 같은 거 집어넣어 보면 어떻게 돼요? 음수가 나와요. 그럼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요. 얘는요, 이 같은 거 여전히 또 음수네요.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또 마이너스가 있어서 아까 전처럼 x 플러스 x 마이너스 사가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요거 이항하면 이분의 삼 엑스 제곱이고요. 플러스 오 엑스, 그다음 마이너스 칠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얘 해를 구해봐야 되는데 얘는 한번 구해보자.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 게 없어 보이죠? 음, 없어요. 그러면 근의 공식으로 풀어야 되는데 일단 판별식을 구해볼까요? B-의 짝수차로 갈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어? 음수네요. 그럼 얘는 허근이니까 있다 없다. 허근이라는 얘기는요, 얘가 x축과의 교점이 없어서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떠 있는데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이 있을 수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얘는 해가 없어요. 됐죠? 세 번째, x가 이제는 삼하고 사 사이입니다. 자, 그러면 또 삼하고 사 사이의 숫자를 집어넣어 보면 삼 점 얼마, 아니, 집어넣어 보면 삼도 여기 간, 아니, 삼은 넣으면 안 되지. 자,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요, 정확히 얘기하자면 아까 전에 영이 되는 게 일하고 삼이었죠. 여기에서 아래로 볼록이니까 일하고 삼 사이만 음수고 나머지 둘 다 양수예요. 그래서 얘 양수로 나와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고요. 자, 삼하고 사 사이에 집어넣으면 얘 여전히 음수입니다. 그럼 플러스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자, 이항하면 이분의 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 어, 이게 끝인가요? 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네요. 양변 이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얘죠? 자, 얘입니다. 어떻게 됐어요, 아까? 영보다 작거나 같고 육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인데 요 범위는 어때요? 삼하고 사 사이래요. 공통 범위가 눈을 씻고 봐도 없죠. 그럼 얘는 해가 또 없어요. 그럼 마지막 x가 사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입니다. 자, 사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다 양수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오 엑스고 얘 두 개 더하면 칠인데 넘으면 플러스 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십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고요. 팔, 이, 마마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이보다 작거나 같고 팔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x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 범위랑 공통범위니까 이 부분이네요. x가 팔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그럼 해가 이 두 개인데 이 이 차 부등식의 해도 얘래요. 이해돼요? 그러면 제가 인수분해했을 때 이 영이랑 팔이 나오려면 어떻게 돼? x, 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얘를 풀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가 마이너스 팔이 나오고요. b는 영이네요. 그죠? 그럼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팔이 답이 됩니다. 어, 이 차 부등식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잘할 수 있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